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고추, 청양고추, 이런 일반 고추도 좋고 청양고추도 좋고, 아, 고추 장아찌를 한번 담는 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아, 고추 이 장아찌를 한번 담궈 놓으면은, 아, 일 년 내내 아, 이 년 정도까지 잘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예. 싱싱한 고추로 이렇게 한번 담아 볼까 합니다. 자, 일 킬로그램 오백 따왔습니다. 자, 꼬다리와 꼭지 이거를 따듬기 전에 먼저 잘 씻어서 사용하겠습니다. 식초 아, 반컵 내지 한 컵을 넣고 여기에다가 아, 담가 놓습니다. 한 오 분 내지 십 분 아, 푹 담갔다가 아, 잘 헹궈서 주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습기 제거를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햇볕에 살짝 말려주면은 아, 더욱 좋습니다. 수분이 없게 하면은 이 골마지가 좀 덜 낍니다. 아, 다음은 꼭지 손질. 아, 일 센티미터 조금 길게, 아, 굳이 이렇게 길면은 여기 조금 잘라주는데 굳이 자를 필요는 없습니다. 끝에 끝 이렇게 따듬어 놓습니다. 자, 포크로, 어, 콕콕콕 찔러도 되고, 좀씩 이렇게 잘라주면은 양념이 여기서 배어 가지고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양념이 잘 스며듭니다. 자, 여기에 작용이, 어, 누르게 되면, 음, 짠 물도 양념도 다시 나올 수도 있고 좋습니다. 자, 할 때는 번거로워도 이렇게 한번 해 놓으면은 일 년, 이 년 두고두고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직접 이렇게 해 드시면은, 아, 보람도 있고 뿌듯합니다.
이거에서 바로 먹을 수 있냐? 한 일주일 내지 십 일이 되어야 색깔이 올라오면서 맛나게 숙성이 됩니다. 그때부터 드시기 바랍니다. 고추 끝을 자르게 되면은 그대로의 형성이 유지됩니다. 끝을 안 자르게 되면은 많이 쪼그라듭니다. 아, 쪼글쪼글한 게 더 맛있게 더 보이는 건데. 네, 고추 일 킬로그램 오백에 대한 음, 간장 소스 아, 천 씨씨 오백짜리 두 개 넣겠습니다. 그 다음 여기에 너무 짜니까 물 천 씨씨 동량을 넣습니다. 여기에 까나리액젓 백 씨씨, 설탕 오백 그램. 아, 여기에 서-, 설탕은 어, 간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단 것을 안 좋아하신 분들은 한 이백 그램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마 두 입, 아, 오 그램 내지 십 그램 차가울 때부터 넣어줍니다. 다음은 소주와 식초는 다 끓은 다음에, 예, 넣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백 도씨로 끓어 올립니다. 소스가 끓어 올리면은 다시마를 먼저 건져냅니다. 자, 밑에 설탕이 잘 녹았는 거 확인을 해 주시고, 자, 여기에 소주, 소주 한 이백 밀리리터. 자, 이때 알코올을 충분히 또 날려주기 위해서, 어, 조금 더 끓여줍니다. 네, 불을 끈 다음에 양조식초, 자, 오백 넣습니다. 아, 여기에 포인트는 소주는 끓을 때 넣고 알코올을 날려준다는 거, 식초는 불을 끄고 넣는다는 거, 이게 중요한 팁입니다. 자, 한 소끔 식혀 가지고 바로 붓겠습니다. 다음은 여기에, 에, 고추에 또 붓겠습니다. 아, 소스에, 에, 우회로 고추가 뜨게 되면은 무조건 골마지가 끼기 때문에 무조건 소스 아래로 가게 만들어야 됩니다. 자, 여기에 끓여놓은 간장 소스를 붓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눌름으로 눌름독을 꼭 고추가 뜨지 않게, 자, 이렇게 꼭 누질러서 한 일주일 내지 십 일 뒤에 찾아뵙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 일이 지났습니다. 고추가 뜨지 않게끔 이렇게 다 잠기게끔 해야 골마지도 안 끼고 색이 좋게 나옵니다. 자, 한번 걷어 보겠습니다. 네, 정확히 오 일 됐습니다. 오 일. 잘 절여진 것 같습니다. 자, 푹 잠겨진 거. 자, 이렇게 끝을 이렇게 해 놓으니까 이렇게 거꾸로 들면은, 자, 이렇게 바로 들면은 살짝 누르면 이렇게 국물이 나옵니다. 이렇게. 아, 그래야 짜지 않습니다. 아, 국물 자체가 짜지 않습니다. 간간하니 딱 알맞게 됐으므로 이렇게 드실 때는 이렇게 꼭 짜서 반찬 그릇에 이렇게 놓습니다. 자, 보관할 때는 작은 용기로 옮겨서 국물이 자작하게 이렇게 잠길 정도에 넣고 냉장 숙성해 가시면은 한 이 년도 가능합니다. 딱 오 일 됐는데, 오 일 이상 되면 색도 식욕을 돋궈주는 색깔로 변합니다. 이렇게 바로 드실 수도 있고 양념에 묻혀서 드실 수도 있고 여러분의 취향껏 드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긴 시간 저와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.